오늘 우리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우리 거룩함을 추구하며 형통함을 누리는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팔려간 요셉에게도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곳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나타내신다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하필이면은 또 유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차라리 죽이지 말고 그냥 종으로 팔자. 요셉에게 아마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경호대장, 바로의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리게 되는 것이죠. 이집트로 끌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본인이 이집트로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죠. 갈 수밖에 없는, 뭐 끌려가서 뭐 어떤 사람의 집에 종이 되는데 뭐 누군지도 몰랐겠죠. 그러나 나중에 보니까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이었다. 근데 참으로 신기한 것은 노예의 신분, 종의 위치이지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함께 하셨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통한 자, 아니 종인데 무슨 형통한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팔려갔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거를 생각해 보면 어떤 그 직위나 위치에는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통의 개념이 꼭 어떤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을 말하는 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마 좀 내용을 잘 이해 못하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는데 왜 요셉이 그런 노예로 팔려갈 수 있냐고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면 형들이 그렇게 구덩이에 던져버리게끔, 노예로 팔려가게끔 왜 그런 상황을 맞게 하냐고 또 질문할 수도 있겠죠. 오히려 하나님은 그러니까 형들의 악함을 이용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요셉을 건져내시는, 형들의 손에서 분리되게 하시는 은혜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같은 구조를 보게 되죠. 우리가 어제도 유다가 가나안 땅에 가서 거기서 결혼한 것과 야곱이 세겜 땅에 가서 사는 것과 같은 구조라고 말씀드렸죠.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거기서 일을 할 때 야곱 때문에 그 라반의 집이 복을 받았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라반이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요셉 때문에 이방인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단지 요셉에게만 알려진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알 수밖에 없었다. 뭐 요셉이 뭐 하나님을 전하거나 뭐 하나님 믿으라고 뭐 전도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죠. 요셉을 신임하고 또 요셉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이 요셉에게 함께 하신 것을 주변에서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디발이 요셉에게 자기 집안일과 자기 가진 것 모든 것을 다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방 땅에 형들이 미움을 받아서 팔려가서 노예 신분으로 정말 그의 모든 인생이 오히려 이 주인의 손에 달려있는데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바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형통한 자가 됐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시험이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또 깨달을 수 있는 게 무엇이죠? 하나님의 사람에게 시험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이라서 고난이 없는 게 아닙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시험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또 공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은혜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 몇 가지를 보겠습니다. 이 절, 삼 절 같이 두 절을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은 형통하게 됐습니다. 요셉은 이집트 사람인 주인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요셉의 주인은 여호와께서 그가 함께 하시는 것을, 그와 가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잘 되게 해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 이게 놀라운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 어제도 우리가 모세의 이야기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했다.
넌 내가 내 신을 벗어라. 내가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면 요셉은 형통하겠다. 아마 형들의 입장에서는 요셉이 굉장히 이제 큰 고생을 한다고 생각해서, 물론 고생이죠. 남의 집에 가서 노예로 사는 것이. 그런데 이집트 사람의 주인의 집에 머물렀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오늘 삼 절에 보니까 그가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해주셨다는. 그러니까 아마 주인이 깜짝 놀란 거예요. 모든 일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에게는 무슨 일을 하든지 그 하는 일이 잘 되게 해주신다. 형통하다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물론 내가 일해야죠. 내가 성실하고 부지런해야죠. 그러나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절 삼 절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 오늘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는 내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함께 하신 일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사 절 보겠습니다. 시작. 요셉은 주인의 눈에 들어 가까이서 그를 섬기게 됐습니다. 보디발은 그에게 집안일을 맡기고 자기가 가진 것을 다 관리하게 했습니다. 처음부터 다 관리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점점 그 영역이 확장이 되고 지위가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요셉이 감옥에 가서도 그 관리하는 총무가 되죠. 이 보디발의 집에서도 모든 것을 관리하는 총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의 인정을 받아서 그 안에서 주인 다음으로 모든 것을 관리하게 되죠. 나중에 감옥에 가서도 총무 역할을 하죠. 또 꿈을 해석함으로 인해서 나라에 또 총무 역할을, 총무가 총리죠. 실제적인 일을 관리하는 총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나라의 일을 관리하는 총리나 또 감옥에서도 그 감옥에 움직이는 거를 좌지우지하는 또 총무 역할이다. 또 한 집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거기서 모든 것을 다 맡아서 일하는 총무 역할이나 역할은요 똑같아요. 보디발의 집이나 감옥이나 또 한 나라의 총무를 맡는 거나 똑같은 것입니다. 사이즈만 다를 뿐이죠. 하는 일은 똑같은 것이다. 우리가 생각할 것은 보디발이 그에게 집안일을 맡기고 자기가 가진 것을 다 관리하게 했습니다. 나중에 바로왕이 요셉에게 네가 나라의 모든 살림을 다 맡기고 다 알아서 책임을 져라고 하는 것과 같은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안일과 자기가 가진 것을 다 맡긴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 때문에 그 집 사람의 집에 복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복이 집안에 있는 것, 들에 있는 것이 보디발이 가진 모든 것에 신명기 말씀에 뭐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뭐 다 복을 받는다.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 모든 것이 집 안이나 들에 있는 것이나 모든 소유물에 내렸다라는 거예요. 늘어났다는 거예요. 복이 임했다는 거예요. 모든 것들이 다 풍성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이 라반의 집에 갔을 때 그 가진 것이 없었는데 야곱으로 말미암아 그 라반의 재산이 많아졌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것은 오 절에 요셉에게 자기 집안일과 자기가 가진 것을 다 모한 때부터는 맡긴 때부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일을 맡고 나서 뭐가 잘 됐다는 거, 확실하게 뭐가 달랐다. 그러면 요셉 앞에서 다른 사람이 또 일을 맡았겠죠. 요셉으로 바뀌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그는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겨두고 자기가 먹을 것 외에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외모가 아름답고 얼굴이, 여러분 보세요. 점점 요셉의 하는 영역이 확대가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디발이 주인이지만 요셉이 하는 일이 점점 많아지고 요셉의 영역이 점점 커지고 있다. 모든 것을 요셉에게 맡겨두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보디발의 집에서, 그것도 왕의 경호대장인데 얼마나 직위가 높겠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 집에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그 힘과 권한을 갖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야곱의 집에 있는 것보다, 거기서 형들 뒤치다꺼리 하는 것보다 보디발의 집에서 그 모든 집을 다 관리하는 게 밖에서 보면요 더 높은 직위예요. 말이 노예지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예? <laughs> 웬만한 집에 그냥 어렵고 힘들게 사느니 차라리 그냥 그 높은 집에 그냥 거기서 관리가 되면 그게 더 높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단지 뭐 신분이 노예지만 그가 하는 일은 노예가 아니죠. 그렇죠? 보디발의 할 일을 다 해주는 매니저죠, 매니저.
여러분, 하나님께서 점점 요셉을 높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하는 일이 확장이 되고 그가 인정을 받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셉이 뭐 보디발에게 인정받으려고 한 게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실함. 그러니까 이 앞에서도 아버지가 요셉에게 형들이 어디 있는지 보고 와라 세겜으로 보냈을 때 거기서 형들이 없으니까 또 물어 물어가지고 도단까지 굳이 힘들게 가잖아요. 아마 요셉이 책임감이 없었으면요, 그냥 거기서 멈추면 돼요. 뭐 도단까지 굳이 안 가도 돼요. 그럼 자기도 살았을 것이고. 그런데 끝까지 또 아버지가 시키는 일에 완수를 하겠다고 또 도단까지 가면서 거기서 팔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요셉이 나름대로는 성실하고 이 책임감이 뛰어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그 이후에 이제 칠 절에 보면은 주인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고 요셉에게 계속해서 어떠한 유혹을 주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이게 뒤에 보면 참 말도 안 되죠. 구 절에 이 집에서 저보다 큰 사람이 없습니다. 제 주인께서 제게 허락하지 않은 건 마님밖에 없어요. 마님이라고 그래요. 마님. 요셉이 십 대요, 십 대. 이 어린 요셉을 마님이, 웬 주인 아줌마가 요셉을 유혹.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공격이 있습니다. 넘어뜨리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도 시험이 다가옵니다. 고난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그 형통함 가운데, 아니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하나님이 분명히 이 절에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하다고 했는데 왜 주인 아내가 요셉을 괴롭히죠? 이거 지금 괴롭히는 거예요. 요즘은 가도 뭐 그런 괴롭히는 게 맞아요. 요셉을 지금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시달리게 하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함 가운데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여러분 어떻게 되죠? 이 결국에는 이 마님의, 이 주인의 아내의 유혹과 공격 때문에 오히려 감옥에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은 또 고난 때문에 또 감옥에 가서 그 감옥에서 또 시간을 보내다가 총리가 되죠. 이런 거꾸로 우리가 시간을 돌려보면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그렇게 괴롭히지 않았더라면 아마 요셉의 인생은 그냥 보디발의 집에서 평생 총무로 보디발의 살림을 잘 관리하다가 그걸로 끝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하나님, 그 생각을 해보면 형, 형들이 요셉을 판 것이나 보디발의 아내가 또 보디발을, 이 요셉을 또 힘들게 하는 그런 것들이나 그 과정 속에서 물론 요셉의 입장에서는 힘든 일이고 요셉의 입장에서는 참 괴롭힘 당하고 시달리고 고통스러운 일이었겠죠. 뭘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악한 자들의 악함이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으로 또 이렇게 승화시켜버리고 바꿔버린다는, 그걸 오히려 기회로 삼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보디발의 아내를 시켜서 요셉에게 어려움을 주라고 하나님이 시킨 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잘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이 뭐 악한 것을 조장해가지고 믿는 사람을 일부러 뭐 시험에 빠뜨리게 하고 고난을 주게 하고 그러는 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결과가 다 좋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뭐 다 모든 게 좋은 게 좋은 식이냐, 또 성경을 그렇게 이해, 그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세상은 여전히 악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전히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여러분을 고생시키고 핍박하고, 그러나 그 핍박 가운데 하나님은 그거를 또 축복의 기회로 하나님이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여전히 모함하고 죽이고 싸우고 고난을 주지만 하나님은 그 고난을 기회로, 위기를 기회로 하나님이 바꿔버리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또 더 큰 하나님의 축복으로 만들어버리신다. 라반이 그렇게 악하지만 야곱에게 그렇게 거짓말하고 속이지만 오히려 하나님이 야곱에게 지혜를 줘서 결국에는 또 야곱도 복을 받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이 악하고 세상이 환경이 안 좋다고 그래서 꼭 거기에 우리가 같이 묻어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환경을 탓하면 안 돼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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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코로나라서, 뭐 불경기라서, 뭐가 어째서. 그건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오히려 코로나기 때문에 더 잘 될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불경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상대의 공격이 오히려 그 공격 때문에 내가 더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더 깨어있을 수 있는 거예요. 또 새로운 또 기회를 맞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생각해 보면 오히려 그 공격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현재 대통령이 그 전 정권에서 얼마나 장관이 그냥 총장을 괴롭혔잖아요. 힘들게 했잖아요. 그게 대통령 된 거예요. 자, 웃기지 않습니까? 장관이 검찰총장 괴롭히지 않았으면요, 그냥 퇴임하고 끝났어요. <laughs> 어, 괴롭혀가지고 이 인기를 얻어버렸어요. 동정심을. 그러니까 뭐 여야를 떠나서, 보수 진보를 떠나서요, 뭐 고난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면요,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버려요. 그러니까 정치인으로서는요, 좀 누가 좀 괴롭혀주는 게 뭐예요? 오히려 인기를 얻는 거예요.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버려요. 대권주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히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괴롭힘을 당하는 게 오히려 여러분이 그것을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 발판을 삼게 된다는 것을 생각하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가 이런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거예요. 안 되는 것 같지만, 세상에서 오히려 내려가는 것 같지만 거기서 하나님이 다시 끌어올려 버리신다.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요셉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 큰 은혜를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아마 뒤에 보면 이제 요셉이 이제 감옥으로 가죠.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왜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형통한다는데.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하나님이 함께 하셔도 억울한 일 당할 수 있다. 형통함이라는 게 고난이 없는 게 형통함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형통이 고난이 없고 뭐 늘 그냥 평안한 게 좋은 일만 있는 게 형통이 아니다는 거예요. 고난이 있어도 그 고난을 하나님의 은혜로 바꿔버리시는 게 형통이지, 아, 고난이 없는 삶이, 어떤 분 가끔 뭐 고난이 없게 해주세요. 그건 기도 제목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것 자체가 고난이에요. 영적 전쟁이에요. 어떻게 고난이 없어요? 예수님도 다 고난 받으셨는데. 우리가 형통의 이 이해를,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고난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그 고난을 은혜로 바꿔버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요셉의 삶을 통해 요셉에게는 고난이 유익이 되고 시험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을 볼 때 우리의 삶에 여전히 고난이 있고 여전히 어려움이 있고 여전히 영적인 많은 공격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믿음으로 승리케 하는 하나님의 큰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에게 되었을 것 같이 고난 속에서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옵소서. 주여 우리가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